오늘은 아주 오래된 이야기를 하나 해드릴까 합니다. 혹시 거얼암이라고 들어봤어? 영동이라는 동네에 있는 아주 큰 바위 말이요. 우리 마을엔 저 바위를 두고 전해 내려오는 전설이 하나 있답니다. 밤이 깊었죠. 산골짜기엔 부엉이 소리만 가득하고 달빛은 거얼암 위에 소복하게 내려앉았지. 마을 사람들은 그 바위 앞에만 가면 괜스레 속이 서늘해졌다. 나 뭐라나. 왜냐고요? 이 거얼암엔 산신령이 깃들어 있다는 말이 오래전부터 돌았거든. 자, 그런데 여기 주인공이 있어요. 우리 마을 최서방, 그 양반 욕심 많기로 소문났잖아요. 동네 할매들도 혀를 내두를 정도였다니까. 저희만큼 욕심 많은 사람 없다, 이런 소리를 들었지. 어느 해였을까? 추수가 끝나고 바람이 차가워질 무렵 마을에 이상한 소문이 돌기 시작했어. 거얼암 밑에 옛날 금덩이가 묻혀있대. 이런 말이 퍼지니까 최서방 눈이 번쩍해지는 거지. 아이고, 이게 웬일이람. 최서방은 밤마다 바위 근처를 서성였어요. 혼자 중얼거리기도 하고, 이것만 캐면 우리 집도 부자 되겠지. 해는 지고 달은 중천에 떴는데 최서방은 삽질을 멈추지 않았던 거야. 바위 밑을 파고 또 파는데 어찌나 흙이 단단한지 손에 물집이 잡혀도 멈추질 않더라고. 밤새 삽질에 곡괭이질, 정적만 흐르고 멀리선 개 한 마리가 왈왈 짖어대는 소리만 들렸지. 참 기가 막힌 일이 벌어진 거지. 바위가 갑자기 드르륵 흔들리는 거 아니겠어? 최서방이 놀라서 주춤했지. 그런데 바위 틈새에서 차가운 바람이 훅, 그리고 희미하게 들려오는 산신령 목소리.
욕심을 버리지 못하는 자여, 스스로 무너질지니.
이런 소리가 귓가에 맴도는 거야. 최서방은 겁에 질렸지만 에이, 헛소리겠지 하고 다시 파내기 시작했지. 그 순간 거얼암이 우르르 쾅, 땅이 흔들리고 바위가 쩍 갈라지는 소리가 났어. 최서방은 비명을 지를 틈도 없이 그 사이로 휩쓸려 들어가고 말았지 뭐야. 다음날 아침 마을 사람들이 거얼암 앞에 모였지. 최서방의 흔적이라고는 삽 하나, 곡괭이 하나, 그리고 진한 발자국만 남아 있었다더군요. 그 일 이후로 마을 사람들은 거얼암 근처에 얼씬도 안 했지. 욕심이 너무 크면 결국 자신만 손해라는 거. 이 이야기가 우리에게 주는 가르침이죠. 지금도 그 바위 앞을 지날 때면 어른들은 나지막이 말합니다.
욕심 부리지 맙시다. 복은 자연스럽게 오는 거란다.
참 옛날 이야기가 그냥 만들어진 게 아니라니까요. 자, 여러분, 오늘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으면 따뜻한 차 한 잔 들고 내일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요. 다음엔 또 다른 마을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도 잊지 마시고요. 고맙습니다.